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한옥 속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보시는 곳은 참우리에서 진행했던 대목 조립 현장입니다. 부재들 사이에 붙어있는 게 무엇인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문풍지입니다. 아니, 나무 사이에 문풍지를 붙이다니 과연 무슨 일일까요? 장여와 도리 또는 창방과 평방이 만날 때처럼 가로 부재를 쌓을 때에 문풍지를 붙여요. 그 이유는 나무의 성질 때문입니다. 나무는 베어낸 직후부터 머금고 있던 수분이 점점 말라가 건조한 상태가 됩니다. 보통 한옥에 사용되는 나무는 제재소에서 몇 차례의 건조를 충분히 진행합니다. 하지만 목재 안쪽에 있는 수분이 다 마를 때까지는 수십 년, 수백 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한여름이나 장마철 같이 대기 중에 습기가 아주 많을 때에는 습기를 머금어 불기도 한답니다. 이렇듯 목재는 집이 되고 나서도 숨을 쉬는 것처럼 여러 번의 수축과 팽창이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목재끼리 맞닿아 있는 부분에는 틈이 생기기도 하고 이 틈으로 우풍이나 벌레가 들어오기도 해요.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고자 참우리에서는 문풍지 혹은 팽창 테이프를 붙여 나무가 수축하거나 틀어지더라도 틈이 생기지 않도록 방지하고 있습니다. 한옥 현장의 부재들 사이에서 문풍지가 보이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